세 번째는 무슨 얘기할 것 같아요? 혹시 맞추면 내가 이따 끝나고 나서 저쪽에 내가 뭐 내 과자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좀 드릴게, 나눠드릴게. 뭐, 뭐 할 것 같아요? 어, 모르는구나. 됐어요. 세 번째 얘기는 내가 오늘 소개할 때 누구라고, 누구라고 소개했어요, 여기를요. 저는 여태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저를 통해서 아, 우리 원동연 총장님 이렇게 했는데 제가 오늘 여기 붙일 때는 내 소개를 그렇게 안 했다고요. 처음 왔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에다가 뭘 써도 아무 소용없는 거야. 여러분들하고 아무 인생에 상관없어요. 여기에 소개할 때 내 이름, 내 이름을 뭐 대학 총장 다 빼고 뭐냐면 DGA 디아글로벌학교 헤드마스터라고 소개가 됐었어요. 혹시 그거 본 사람? 그러니까 이 얼마나 재밌어요. 이 많은 사람이 있는데 여기에 써봤자 본 사람은 딱 세 사람이야. <laughs> 그게 여러분들이 진짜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뭘 줘도요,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네, 그냥 지나가는 거인, 거인 거예요. 아까 그 세 사람은 알았을 거예요. 제가 그 이름을 걸고 왔으면 내가 그 얘기를 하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 번째는 디아글로벌 학교 얘기해야 되는 거죠, 당연히. 이제 머리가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이렇게. 왜 그럴 거라는 거? 네, 세 번째. 세 번째 이야기. 디아 글로벌 학교, 글로벌이라는 말을 왜 붙였느냐 하고, 이제 디아 그 학교는 글로벌 교육 공동체하고 연결돼 있어요. 어, 저는 한 열네 권 정도의 책이 썼는데 제 책의 모든 뒤에는 글로벌 교육 공동체를 꿈꾸며 이렇게 제가 써 있어요. 그 얘기를 제가 잠깐 하려고 그래요. 제가 지난 한 이십오 년 넘게 어, 여러 나라, 한 열 군데 정도 나라에서 제가 이렇게 활동도 하고 그러면서 학교를 세우고 그런 이유가 바로 이 꿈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그 꿈이 무너졌어요. 뭐 때문에 무너졌냐면 코로나 때문에 무너졌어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어, 그렇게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비행기 탄 게 육백, 지금 두 번 가서 육백십칠 번이에요. 어, 그러니까 저는 삼 년 거의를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떠서 이렇게 산 사람이에요. 어, 그렇게 활동을 해서 겨우 요, 요 정도 한 거거든요. 근데 코로나 다 끝나고 나서 이 년간 한 군데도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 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난 이제 망했는지 알았어요. 근데 어, 지금은 더 흥했어요. 어, 이게 코로나의 아픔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냥 제가 이렇게 보기에는 어, 이 교육이라든가 우리가 앞으로 선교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그건 훨씬 더 흥해지게 돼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빨리 깨우쳐야 돼요.
자, 제가 이제 이럴 때 우리 디아 글로벌이라는 학교를 하나 세웠습니다. 이 학교는 오 차원을 가르치는 학교예요. 제가 아까 세인고등학교까지 하면서 하루에 세 시간 이상 공부 안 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여기는 더 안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세네 시간을 공부를 안 시키는 학교예요. 그러니까 이 학교 왔다 그러면 망한 거예요. 세네 시간을 하루에 공부 안 하면서 그냥 매일 듣는 게 <laughs> 지력, 심력, 체력, 차이 관리, 인간관계. 저도 이제 일주일에 한 번 내가 강의를 이제 온라인으로 하는데요. 온라인으로 이렇게 하는데 화상으로 하는 건데, 어, 그럼 제가 하는 얘기는 이것밖에 없어요. 얘, 얘들아, 니들은 책을 어떻게 봐야지? 그러면 우리 애들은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인격으로 봐야죠. 그래요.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인격으로 공부해야죠. 여기 이 말을 이해할 사람은 여기에 거의 없어요. 우리 애들은 이해해요. 책은 인격으로 보는 거예요. 공부도 인격으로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네 시간 정도 공부를 하네요. 왜 얘네들은 손해인가 보세요. 어, 여기가 이게 성경이고 이게 한글 성경이고 이게 영어 성경이거든요. 우리 학교에 온 애들은 일단은 어, 네 시간을 손해보는 이유가 뭐냐면 점심시간에 이제 악기 연주하고 이제 그래서 어쨌든 뭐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월수금 이제 그, 그 검도하고 그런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심체 하는 거예요. 지금 지심체. 그 다음에 지력은 성경 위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성경 읽는데 그냥 읽는 게 아니라 한글 성경, 영어 성경 읽는데, 아, 우리는 아이들한테 성경을 읽혀야 된다는 건 알려주지만 억지로 익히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러면은 안 좋다는 걸 알아요. 우리 학교에 온 애들 중에 어떤 애들이 많으냐면 부모가 너무 성경 읽혀가지고 좀 이상, 이상해졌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게 이상한 거죠. 어쨌든, 어쨌든 <laughs> 와요, 와, 와요. 그리고 근데 왜 그러냐면 내가 과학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지 않는 얘기를 강요해서 계속 보잖아요. 그게 안 좋은 거라니까. 난 지금 성경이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게 성경 좋은 거라니까요. 저는 성경 읽는 거 좋아한다니까요. 그런데 성경이 이해도 안 되는데 뭘 이걸 보면 된다고 해서 오래 보다 보면 된다. 그래서 뭐 오륙독 시키면 뇌가 상처를 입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들한테 성경을 읽게 해요. 우리, 우리 아이들은 학교 다니면서 많이 읽는 애들은 성경을 한 오독 하거든요. 어, 그리고 영어 성경도 또 일독해야 되니까 어쨌든 힘들죠. 그렇죠? 그런데 그걸 강요가 아니라 성경을 이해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오 차원 성경여행. 그건 어디서 나온 거냐면 앞에 오 차원 성경여행에서 언제 기회 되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내가 어떻게 듣는 건지 알려줄 테니까 좀 들어봐요. 그럼 여러분들도 이해가 될 건데 성경이 이해되도록 만드는 훈련을 통해서 성경을 보는 거지 성경이 이해 안 되는데 성경을 많이 보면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뭐 오독했다니까 저, 저 학교는 뭐 오독해서 됐다. 오독하면 망한다니까요.
이해된 사람이 오독 했을 때만 얘기하는 거지 이해 안 된 사람이 오독을 보면 망하는 거라니까요. 자, 그래서 성경 읽기를 하지만 그 성경 읽기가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좀 달라요. 그렇죠? 이렇게 성경을 읽어요. 그런데 이것이 다 시간 뺏기는 거잖아요. 성경 보려고 시간 뺏겨. 그 다음에 뭐 음악 하려고 시간 뺏겨. 운동하려고 시간 뺏겨. 그것만 있겠어요? 그 외에 자기관리 인간관계는 더 심한 게 많이 있어요. 뭐 reframe 다이어리 쓰고 뭐 일기 쓰기 편지 쓰고 난리 쳐서 또 시간 뺏겨. 공부를 언제 하냐는 거예요. 공부는. 공부할 시간이 없죠. 그럼 어쩔 수 없죠. 그런데 한 가지 이런 건 있어요. 그렇게 이렇게 읽은 애들한테 역사책을 주잖아요. 그럼 역사책도 이것처럼 이렇게 읽는 거예요. 성경을 이해, 성경을 많이 봐서 이렇게 됐다. 어디 가서 그런 얘기가 다니까 내가 걱정이 돼서 잠깐 다시 이해를 볼. 성경을 많이 봐서 이런 일 안 생긴다니까. 성경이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줘서 성경을 봤어요. 근데 로마서를 봤더니 이해가 돼. 걔들한테 사회책을 주면 어떻게 느껴질까요? 아, 이렇게 쉬운 책을 공부하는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가 막 이해가 돼. <laughs> 그런데 역사책을 줘. 아, 이렇게 쉬운 동네 이야기들이 있구나. 이렇게 느껴, 진짜라니까요. 성경을 많이 보니까는 뭐가 열린다는 게 아니라 성경이라는 레벨 수준의 책이 이해될 수 있는 사람들에게 학교 공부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봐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애기들이 왔다가 이렇게 졸업도 하고, 이제 이렇게 돼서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이런 학교들을 인간 중심으로 해서 미래를 중심한 학교들을 이렇게 이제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일이 생기는 거예요. 어, 한 벌써 칠, 팔 년 됐네요. 어, 우지, 아, 여긴 카자흐스탄이구나. 카자흐스탄에 음, 위구르족들이 한번 찾아왔어요, 저를요. 어, 거기 선교사하고 같이 왔는데 어떻게 왔냐 했더니 황금 열쇠를 찾으러 왔다는 거예요. 그 언제 나한테 황금 열쇠를 맡겼냐 했더니 책을 한 권 주는 거예요. 전설이 있는 거예요. 위구르족은 원래 우리 우리 저기 만주 쪽에서 놀던 거예요. 우리 우리 옛날 그 고대 사회 때. 그러다가 이 사람들은 가다가 서방으로 가다가 이제 그 중앙아시아에 있는 게 위구르족이에요. 근데 떠날 때 어, 이게 전설인데 그 전설을 가져와서 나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 전설이 뭐냐면 탑에 위기가 왔을 때 그것을 그 구할 수 있는 그 비책이 담긴 책을 거기다 담아두고 그걸 황금 열쇠를 만들어서 우리 민족에게 줬다는 거예요. 또 그런 또 전설은 또 어디 <laughs> 그래가지고 위구르족이 지금 이제 알잖아요. 위구르족이 그 중국 위에 있는 그 여러 나라 지금 병합도 되고 각 나라에 사는데 지금 너무너무 지금 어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교육으로 살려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차원 교육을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이거다 생각해가지고 이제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간 이제 저기 교육을 시켜주고 어 그냥 보내는 것이 뭐야 해서 그때 금값도 비싼데 어쨌든 그물을 다섯 돈을 해가지고 황금 열쇠를 하나 만들어서 보내줬어요. 그래서 사진도 찍어놔서 어디다 그걸 해놓을 걸 그랬다. 어, 그렇게 보냈어요. 근데 그것이 계기가 돼서 카자흐스탄에게, 카자흐스탄의 어, 디아 글로벌 아카데미 이제 똑같은 거죠. 아까 디아 글로벌 대학교가 이제 세워져서 어, 지금까지 이렇게 교육이 돼서 러시아권에 러, 어, 러시아 언어로 교육할 수 있는 체계를 다 훈련하게 됐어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또 다음 단계가 이제 아까 그대로 음, 우리 탄자니아에 있는 연합대학에 항상 그렇게 오는 거예요. 르완다에 있는 여기 있는 목사님 한 분이 찾아왔어요. 우리 르완다는 기독교 국가나 마찬가지예요. 다 예수 믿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어, 두 종족이 모여가지고 백만 명을 죽였거든요. 르완다 학살 사건을 알 거예요. 그때 이 사람들이 의식이 생겼어요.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정치하는 그 대통령이 지금 유명한 대통령이에요. 아프리카 전체, 조금의 르완다는 조그만데 아프리카 전체 대통령 의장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외부에서 이렇게 돈이 들어오면 그렇게 많이 안 떼먹는 것 같아요. 대부분 좀 떼먹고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나라는 거의 떼어먹고 이제 나머지 쓰는 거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국가가 아주 튼튼해지는 거예요. 길에 저기 휴지도 없어요. 유럽 같아요. 못 살긴 하지만 유럽 같이 깨끗하고. 그러면서 어, 어디서 얘기를 들었는지 이런 교육을 한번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우리는 돈도 없고 뭐 돈도 없고 그냥 그랬더니 자기네 이렇게 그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게 우리가 진 거고 어떤 땅하고 이렇게 비슷한 거 이렇게 어, 줄 테니까 거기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줘서 이제 우리가 허가를 냈는데 올해 이제 허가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대학이 쓰고 여기에 디아글로벌 학교 한 거를 영어로 해서 앞으로 우리 교육은 전 세계 어디 있더라도 영어, 중국어, 아, 그다음에 러시아어, 그다음에 한국어 이렇게 교육받고 이제 중국어도 준비하고 있는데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이제 오게 됐어요.